네, 반갑습니다. 네, 아침 일찍, 네, 저보다 훨씬 더 빨리 오늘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오늘 오전에 여러분한테 전달 내용을 드릴 내용은 Windows Phone Mango가 무엇이 달라졌는가에 대해서 어, 전반적인 대한 흐름들, 그다음에 아키텍처, 그다음에 tool들에 대한 변화들, 아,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제가 진행하기 전에 예, 약간 신비감은 떨어지지만 네, 아까 보셨던 네, 비디오 한 편을 여러분들한테 아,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네, 잠깐 제가 브레이크를 걸기 위해서 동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어, 이 동영상은 어, 지난 저희들이 그 뉴욕에서 어, 브이아이피 파워 블로거들한테 저희들이 이제 이벤트를 했을 때 아, 나왔던 그런 동영상입니다. 현재 Windows Phone Mango에 대한 아, 주요 feature들을 저희들이 설명을 해드렸, 어, 나왔던 그런 비디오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 Windows Phone 어, Mango가 그런 슬로건은 Smarter and Easier 어, Communication, Apps and Internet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표방하고 활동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제가 직접 이제 어, 한글로 이렇게 나올 폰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직접 데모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두 번째로 오늘 할 이야기에 대해서는 Windows Phone Developer Tools가 아, 그동안 칠 점 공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칠 점 일 베타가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혹시 다운로드 받으신 분 있으신가요? 아, 네. 예, 굉장히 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툴들에 대해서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주제가 윈도우폰 어, 전반적인 저희들이 아, Mango에 대한 아키텍처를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제가 어, 요즘 어, 현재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트렌드별로서 나오는 아키텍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부분 어, 개발자에게 주 포커스를 맞춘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오후에도 어, 그것들에 대한 디테일한 세션들을 저희들이 전해드릴 건데 어, 멀티태스킹, 그 다음에 에이전트 만드는 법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야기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차별하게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push notification들이 어떻게 아, 윈도우폰 Mango에서는 이렇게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아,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 유엑스가 굉장히 어, 다르죠. 그죠? 다른 타 스마트폰하고 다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유엑스를 어떻게 그러면 디자인하고 앱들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마지막까지 이렇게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이 그림이 아, 실제 이제 과일 망고입니다. 네, 미국으로는 뭐 망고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그래서 제가 어, 이, 어, 한국에 나올 시점에 대해서 제가 망고에다 저렇게 윈도우폰을 이렇게 그려서 약간 좀 재미나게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어, 실제적으로 윈도우폰 Mango가 그럼 어떠한 것들인지 궁금하시죠? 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신가요? 네, 그 앞에 있는 그 조명들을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잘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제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들이 가장 많이 변경이 된 게 어, 동적으로 어, 변경된 이런 유아이입니다. 어, 저희들 이 유아이가 바로 보시면 움직이면 이제 동적으로 이렇게 많이 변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들은 라이브 타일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사진이 조금 크게 나와서 빔을 끄시면 네, 좀 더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 저 피플이라는 그 허브가 좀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 피플에서 지금 사진이 나오고 있는 것이 현재 제 어, 친구들, 온라인으로 접속한 친구들, Windows Live, 뭐 트위터, 페이스북에 있는 그런 친구들이 현재 여러 가지 어, 저희 페이지를 방문하거나 acti, activity를 하는 거죠. 뭐 좋아요나 글을 남기거나 이런 친구들 이렇게 나와서 이제 그런 것들을 표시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아래에 보시면 동적으로 이렇게 보면 나에 대한 그 정보들도 변하기도 하고 사진에 대해서 이렇게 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러면 실시간적으로 어, 정보들을 클라우드에서 받아서 여기 타일에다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타 스마트폰하고는 조금 이렇게 다른 변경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어, 앱 중심의 어떤 그런 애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 앱을 서비스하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 버튼을 이제 라이브 타일 버튼을 누르면 이제 앱이나 서비스가 실제적으로 이제 실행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그런 유아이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보면 현재 어, 보시면 예, 앱들에 대한 것도 올라온 것들 리스트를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스마트폰은 지금 완전히 채 어, 알티엠 된 버전은 아니고요. 제가 매일매일 이제 어, 내부 버전을 가지고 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Dog food라고 해서 어, 뭐냐면 저희들이 지금 이제 이 망고폰이 전 세계적으로 employee들한테 한 천 명 정도 지금 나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 에이치티씨 이 폰도 사실은 어, 그 시장에 출시될 폰이 아니라 저희들이 내부적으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폰입니다. 거기에서 제가 데일리 계속해서 빌드를 받아서 아까 글자 깨지는 것들이라든지 용어가 이상하든지 혹은 여러분들이 주셨던 뭐 프롬프트 피드백이라든지 아까 세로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반영해서 본사에 있는 알앤디나 유엑스 팀들한테 반영해서 저희들이 좀 더 discussion을 이렇게 어, 진행을 해서 어, 이런 것 좀 더 좋은 그 폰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 저희들이 현재 이런 기능들이 칠 점 영에서 지금 현재 mango까지 한 오백여 가지 그 기능들을 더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현재 지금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이는 게 저희들이 커뮤니케이션을 매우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강화는 어떤 거냐면 저희들이 피플 허브라고 부르는 여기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다시피 보시면 피플이라는 이 허브는 뭐냐면 보시면 내 연락처들을 이렇게 어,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웃룩이나 우리가 옛날에 기존에 쓰던 전화 여러분들 전화번호들 이런 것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피플 허브라고 그러죠. 허브가 어떤 통합을 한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에 Windows Live 사용자들도 추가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페이스북 사용자도 추가할 수 있고요. 트위터, 링크드인, 그 다음에 서드 파티 같은 그런 어, 여러 가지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예컨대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 싸이월드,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통합해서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